급하다 급해. 빨리 밥 먹고 가야 돼.
엄청 많아요. 뭐 먹지? 이런 거 먹어야겠다. 어, 조심해. 먹을 거 많네. 이런 거 과일 먹어야겠다.
급하다 급해. 얼른 먹고 가야 돼. 소스. 도착했어요. 담요도 빌려주나 봐. 다른 사람도 엄청 많다. 우리 아쿠아 슈즈. 여기서 뭐, 우리 뭐, 뭘 기다리는 거야? 그냥 가이드 기다리면 돼? 우리 가이드 저기 있다. 딸랄루?
랄리.
랄릴루야? 랄릴루? 랄릴루라고?
랄리.
오늘 고래상어 보는 소감이 어떠세요?
몰라요, 피곤해.
<laughs> 저도 피곤해요. 다섯 시간밖에 못 잤어. 나 코봉이 됐다 또?
나도.
우리 어제 라면 먹고 자서. 아까 그 얼핏 들었는데 여덟 마리 왔다는 게 진짜겠지? 뭐 가족 단위로 왔다는 것 같은데.
이 미터이지 않으세요. 고래상어 위아래 수영하시면 안 돼요. 배에서 내리실 때 점프하시면 안 돼요. 사진 찍을 때 플래시 안 돼요. 총 시간은 가는 시간, 오는 시간 포함해서 삼십 분입니다.
이거 구명조끼 입음. 뒤돌아봐. 보홀트래블. 뭐 애기 거 입은 거냐고. <laughs> 진짜 웃겨.
진짜 저 거북이 같네.
이제 우리 차례인가 봐. 저기로 가면 고래상어가 있대요. 여기 지금 이쪽에서 보고 있는 거야, 고래상어를.
아닌가? 네 마리 있대, 네 마리. 대박. 어, 아저씨 찍었어. 이 작은 배를 타고 들어가는 거구만. 우리 탈 수 있냐? 무서워. 고래상어야 기다려. 내 마리. 너 진짜 코가 이만해졌어.
Way bakante. Tumoy.
어?
동영상을 계속 찍고 있을게.
찍고 있었냐고?
동영상 계속 찍고 있었다고 이거.
아. 아니 근데 이게 <laughs> 아, 너무 힘들어. <laughs> 진짜. 아니 고래상어 보기 왜 이렇게 힘들어. 쟤 새우, 새우젓 주던에. 아, 오케이.
거두어도 거두고. 아유, 너무 많이 먹었어.
왜 이렇게 물을 많이 먹었어?
아니, 자꾸 입에 들어. 몰라, 찍혔는지. 자꾸 이렇게 안에서는 안 눌려, 이게.
안에서 안 눌려. 밖에서 해야지.
아빠 나 있잖아. 내일 살. 맛있어. 이거 사갈 것 같은데? 어디? 왜? 봐봐. 봐봐. 어이구. 그냥 보러 가는지도 모르고 쫓아왔어. 저희 발리카삭 가요. 가서 거북이랑 거북이만 보는 건가? 어? 생선? <laughs> 봅니다. 아, 이거 타는 건가 봐.
하려고 하는 환미씨. <laughs> 근데 나도 힘들어. 꽤 잘 나오네? 소세지랑 봉주.
그게 아니라 나는, 나는 그, 그 말이지. 딴 사람들은 네 명씩 가가지고 해가지고 팁 받으면 그래도 모으면 그래도 오백 넘을 텐데 우리 두 명 가는데 똑, 어, 일은 똑같이 솔직히 똑같이 하잖아.
아, 그치. 그치. 야, 너 이걸 탐내는 거니? 먹고 남은 거 줄게, 먹고 남은 거. 알겠어? 기다려. 기다려. 원래 발리카삭 다음에 버진 아일랜드인데, 버진 아일랜드가 이제 그 다른 가이드랑 유튜버 때문에 저희 지금 폐쇄됐거든요. 산호초에 이름 쓰고 막 이래가지고. 그래서 뭐 어디로 간다 했었지?
몰라, 아이, 그, 뭐, 스팟 하나 더 간다고 했었는데.
다른 스팟 하나 더 간다고 했었는데 저희가 힘들어서 못 가겠다 했어요. 물고기 너무 실컷 봐가지고 어, 배도 지금 이렇게 너무 많이 나오고 그래서 그냥 가기로 했습니다. 이제 호텔로 돌아가요.
밖에 안 할 수 있어.
청소 잘, 저희 운동 잘하고 와.
응.
진짜 여기 물이 별로 안 좋아서.
머리가 장난이 아니야. 어떻게? 내 머리가 안 좋은가? 아, 바닷물이 안 좋은 거구나. 그러니까 바닷물 때문에 머리가 이 난리가 난 것 같아. 지금 트리트먼트하고 오일까지 바른 건데 난리가 아니야.
저희는 마사지 받으러 가요. 타이거 마사지에 네 시 예약해놔가지고 빠르게 툭툭이 타러 갑니다. 다다다다닥. 일반 아로마 마사지로 예약해놨어요.
코 왜 그래?
익었어.
익었다고?
익어서 이렇게 된 거 아니야?
어, 어디 찍혔나봐.
아니, 익었다.
그래?
똑같은 거지.
음.
타이거 스파 도착. 들어가면 돼? 아, 여기로 들어가는 거야? 아, 계단이 이렇게 돼 있구나?
엄청 좋다. 하이로 마사지 이렇게. 이렇게 안에서 하는
몰라, 좀 시트러스.
맡아봐봐. 맡아봐봐. 이 뚜껑 열어서.
아니야, 레몬그라스 하나.
맡아봐. <laughs> 향 괜찮아?
음,
레몬그라스도 오빠 괜찮을 수도 있어. 별로야?
없어.
아, 응.
상관없는 거죠.
임산부가 해도 될걸? 타이거는 뭐, 좀 뭔가 있어서.
For your payment, it would be two thousand eight hundred.
어, 여기서 옷 갈아입으면 되나봐.
그치. 아까 여기 쉬는 거 있잖아.
어?
못 봤어?
못 봤는데? 뭐래? 옷 갈아입는 거지? 이제부터 못 찍겠다.
마사지 끝나. 이렇게 삥을 줬어요. 아우, 잘 줬다. 코 벌려서 잤네.
기념품 샵 율스에 왔어요. 어, 오빠 이거 귀여워. 얘 판다. 나 얘 살래.
동전 지갑이야?
응.
아, 사실
원래 해서 백이십 아니야?
어?
맞네. 백이십이네. 여기가 제일 싸네. 바나나 칩이. 아, 이거 맛있다 했다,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종류도 엄청 많네. 싸고 오십이야. 뭐? 아, 여기가 제일 저렴한 것 같아. 여기서 사야겠어.
아니, 오늘 십만 원치를 먹는 거지.
<laughs> 십만 원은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타면 된다.
내가 볼 때는 제일 먹는 건 십만 원.
아니야. 어.
움직이는 일을 하는 거야.
얘 엄청 크다. 제 추룩 하면 되나?
마?
일단 이렇게 되고 저희는 블랙 페퍼로 시킬 거예요. 이것도 한번 보자. 모닝 글로리 시킬 거고 갈릭 라이스 시킬 거고 음료수는 코코넛 쉐이크 먹어야겠다.
우와. 어.
Big size? This one?
응. 얼마일까? 우와.
네.
좋아요.
This one?
어, 오빠 찍어줄게. <laughs> 추럽? <laughs> 나도, 나도.
갈릭 라이스랑 모닝 글로리 나옴. 나 배고프니까 먼저 먹을까?
아, 나왔다. 엄청 크다. 봐봐, 따개비. 내가 바뀐 것 같다 그랬잖아. 어쩐지 이게 우리 거였구만. 그 사이에 crab이 바뀌었어. 다시 오빠 들고 찍어줄게. <laughs> 다시 들고 찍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우리 보홀 crab, 아, 보홀 crab이 아닌데?
트래블.
보홀 트래블 할인받은 오 퍼센트야?
오 퍼센트.
오 퍼센트. 다들 꿀팁 받아가. 우베베 도착. 오, 오, 맞네. 아. 우베잼이랑 코코넛 백 퍼센트 잼 두 개 샀어요. 두 개 하나. Hi hi. 일어나자마자 조식 먹으러 갑니다. 아, 졸려 죽겠어요. 어제 투어했더니 몸이 말이 아닙니다. 아, 진짜 코 부은 것 봐. 얼굴이랑. 어제 남편 아홉 시부터 자고 전 한 열한 시? 여기 조식 먹는 데가 두 곳이 있는데 저희가 사백십구 호인데 그냥 거기 밑에 일, 이 층에 있는 식당 가기로 했어요. 식당 이름 뭔지 알아?
코랄?
코, 코랄?
응.
코랄 식당? 코랄 카페. 거기 가서 그냥 어제 먹었던 데거든요. 오늘은 이제 아홉 시에 가니까 메뉴가 더 많은 거래요. 한번 내려가서 먹어볼게요.
아, 여유로워. 밥 먹고 수영해야지. 짜잔. 오빠 뭐 베이컨 파티야?
두 개밖에 안 가고 마지막 계란 갖고 왔어.
계란 어디 있어? 아, 그래? 어쩐지 없더라. 오빠가 갖고 와서 없던 거구만?
아니야?
알로나 비치로 가는 중. 조식은 빵이 제일 맛있었어요.
네, 빵 포스터기가 딱 딴 데는 그 약간 덜 구워진 느낌인데 여기는 좀 바삭해.
맞아. 근데 진짜 빵이 진짜 맛있었어. 맞아. 바싹 구워져. 아주 좋아요. 여기서 이렇게 즐길 수 있는 거구나. 여기가 바다 앞 수영장. 이렇게 돼 있네. 좋다. 저기서 음료수 시켜 먹을 수 있는 거잖아.
응.
저기서 먹자는 거 아니야, 오빠?
아, 좀 먹어도 되고 딴 데서 먹어도 되고.
아.
여기 맛있었어. 여기 가자. 아니야, 이거 또
보홀 닭둘기.
아니야, 이거
그래? 한바탕 낮잠을 자고 한 시에 나와서 알로나 비치 수영장을 갑니다. 아, 더워. 진짜 여기 완전 쪄죽어 쪄죽어. 자리 잡고 노는 중이에요. 황신 여기 있어. <laughs> 자기 찍는지 모를걸? 와, 뱃살 다 보인다. <laughs> 머리 박는다. <laughs> 오빠 탄대 좀 보여줘봐, 탄대. 헉, 너무 익었어. 어우, 너무 익었어. 어떡하면 좋아? 난 안 익었는데. <laughs> 개얄미. Seafood가 맞겠지? Seafood 시켰는데 다른 게 온 것 같은데? 그렇지, 이쁘지? <laughs> 예쁜 배경에 황시 뿌리기. <laughs> 저희 실컷 놀고 빠오 갑니다. 빠오 가자리. 커플 옷 입었어요. 뭔가를 말하고 있는 황씨. 제 생각에는 공원 가는 거 샌딩 예약하는 것 같아요.
기울어져 있어. 빠오로 출발. 간다. 으악. 이거, 이거 놀이동산 아니야? <laughs> 오, 기울어져 있는 걸 어떻게.
어, 사람 너무 많아. 아직 다섯 시 전인데. 사람 진짜 많아요. 뒤에도 있어. 서서 기다리는 중.
짬뽕 파스타랑 seafood 볶음밥.
어. 어.
짬뽕 파스타, seafood rai fried rice.
짬뽕 파스타도 나왔어요. 이게 국물이 맛있대. 먹어보자. 이렇게 같이 시켜서 먹습니다. 요게, 요게 좀 맛있고 나머지는 그냥 그래요. 보홀에서의 마지막 밤을 즐기러 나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할로망고를 깜빡하고 안 사 먹은 거 있죠? 할로망고로 가고 있어요.
그런 거 좀 뒤인데?
어, 망고 올려져 있는 거. 이거 맛있긴 해. 그냥 망고. 망고만 있는 게 나을걸? 그 오빠 메뉴 먼저 봐. 이 앞에 있네.
어, 빨리 먹어야겠다. 녹는다, 녹는다. 어떡해, 어떡해, 안 돼! 맛있네. 음, 맛있다.
여러분, 큰일 났어요.
못 찍고 있네.
내 얼굴. <laughs> 유튜브에 미친 사람. 큰일 났어요. 비행기 연착돼가지고 새벽 네 시 출발이래요. 어떡해 우리? 일단 남편이 호텔에 샌딩 예약을 해놔가지고 고민이에요. 아, 지금 사람들 먼저 가서 좋은 자리 잡아놓으면 이제 아, 일단 먼저 씻어야겠다. 아, 화장이랑 이런 거 다 지우려고요. 씻으러 갈게요. 마사지 좀 했더니 붓기가 좀 빠졌나? 음, 갔다 올 거야? 샌딩 미로게? 실컷 자고 한 시 반에 출발해요. 너무 졸려요. 으. 안녕, 보홀. 바이바이. 수고해라, 남편.
응, 이거 사 먹게, 하나.
아니, 동전이 너무 짜잘해서 돈이 안 돼. 좀 물이나 하나 더 사가지고 가져와야 돼.
물 사십이래.
응?
물 사십.
어, 물이나 채우고.
육십 이거 맛있겠다. 얼른 먹어봐야지.
힘들어. 집에 갈래. 배고파. 다리가 너무 많이 부었어요. 막 집에 온 지 한 시간이 넘었는데 계속 이래요. 남편이 해준 골뱅이 고기국수. 아, 오빠 수고했어. 여행 갔다 오느라. <laughs> 이제 쉬자. 이제 당분간 집에 있어야겠어요. 안녕.